티엠아이입니다. 어, 요즘 bouldering을 가는데요. bouldering이란 것은 벽을 타고 오르는 실내 스포츠입니다. 음, bouldering을 가면서 보면 재밌었던 게 의외로 여자들이 많고 외국인이 많습니다. 어, 저는 언제나 대충 해서 십 단계 중에서 한 칠, 팔 급 정도에서만 가볍게 놀고 있는데요. 가끔 조금 어려운 부분을 가다가 떨어지면 뒤에서 간발해 하고 작게 응원하는 여자들의 목소리도 가끔 들립니다. 어, 일본에선 스쿠버 다이빙 할 때도 그랬고 그 밖에 여러 스포츠를 할 때도 그랬는데요. 사람들이 쉽게 이야기를 해주고 쉽게 친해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포츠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긍정적인 것 같잖아요. 스포츠를 좋아하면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아이티로 일본에 오신 한국 분들은 운동 부족을 한번 해소해 보시면서 좋은 사람들을 만나보시는 건 어떠신지요? 빠찡코는 야쿠모노 또는 기믹이라고 해서 액정의 애니메이션이랑 맞춰서 장식 같은 게 움직이는 게 많습니다. 이 정밀한 움직임은 제어계측 공학과만이 아는 엄청난 기술이죠. 일본이 아니었다면 만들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기술입니다. 급여도 높아서 많은 제어계측 전공자들이 들어가고 싶은 회사가 빠찡코 제조사인 거죠. 빠찡코 업계에서 일을 해본 사람의 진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사실은 온라인 빠찡코인데요. 어, 전 뭐든지 다 했냐고요? 그러게 말입니다. 어, 편한 일만 선택하지 않고 몰라도 닥치는 대로 하겠다고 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제가 이천칠 년 전후에 한국의 바다 이야기가 인기를 끌었을 때 제 고객은 빠찡코 점포 및 별도 사업체를 열여덟 개 정도 가지고 있었고요. 그분의 형님이 바다 이야기 제작진이어서 나름 큰 집안이었더라고요. 이제 이전 코너에서 이야기했던 연 사조 원 버는 그 가족입니다. 이때 제가 담당했던 것은 그 기계의 오프라인 소스를 가지고 온라인화를 할 때였는데요. 개발자들이 온라인화 개발을 했고요. 저는 매장별 대다마 오아타리라고 하는 숫자 세 개가 나오면 일정 시간 동안 빠찡코는 구슬, 빠치스로는 동전이 나오는데요. 이걸 대다마라고 합니다. 이 대다마에 대한 관리를 했는데요. 음, 온라인 매장별 대다마율을 계산해서 매일매일 조정하는 알고리즘을 만들어줬죠. 업체에서는 완전 오프라인 데이터나 소스만 주고서 알아서 온라인화 하라는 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데이터를 분석해가지고 이런 전, 이런 알고리즘을 만드는 건 저희 몫이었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 경에는 한게임 재팬 쪽의 인프라를 봐주는 동안 온라인 파친코의 설정 자동화 쪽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제가 만든 알고리즘으로 모든 기종의 아타리 확률 및 대수를 처음에 입력해두고 기종이 변경되면 그 변경된 내용만 입력한 뒤에 전 매장의 희망 매출을 넣으면 자동으로 설정을, 설정 몇을 몇 대 랜덤 배치하면서 적절하게 배분을 해주었습니다.
보통 설정은 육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설정 일이 가장 안 나오고 설정 육이 가장 잘 나옵니다. 보통 빠찡코는 열한 대당 한 대 이상은 설정 육으로 하고요. 파치스로는 여섯 대당 한 대 이상은 설정 육으로 합니다. 이걸 기준으로 설정 일을 몇 대, 설정 이를 몇 대 등등으로 하면 일일 평균 매출 및 매출 대비 지급률이 계산되죠. 보통 점포당 오백 대 전후로 들어있는데 이걸 손으로 하나하나 설정하기엔 너무 노가다입니다. 그런데 제가 만들어주기 전까진 매일 네 시간씩 들여서 설정을 했다고 하네요. 뭐 이건 온라인 얘기긴 하지만 오프라인에서는 쿠기라고 하는 못을 조절해서 해소라고 하는 룰렛을 돌리는 곳에 구슬이 들어가는 양을 조절하는 방식으로만 홀에서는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설정 조절은 모두 봉인실 같은 게 돼 있어서 경찰 오비로 구성된 봉인 검사를 하는 단체가 있어요. 거기서 적발되면 영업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설정 조절은 매번 전원을 켤 때마다 자동 설정이 될 뿐입니다. 그럼 이제 여러 뜬 소문들이 정말이냐를 물어보실 분들이 참 많죠. 어제 잘 나온다 해서 잘 나온다 라던가 삼 일 이상 안 터진다 해서 잘 나온다 라던가 어젯밤 장타가 터진 곳에서 잘 나온다 라던가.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저 랜덤 설정 처리는 어느 누구도 모릅니다. 또 어떤 연출이 뜨면 장타가 뜬다 하는 거 있었잖아요. 모든 연출은 구천구백구십구 종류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받았던 데이터거든요. 어, 그 구천구백구십구 종류의 연출 중에서 스물아홉 개를 아타리로 설정하면 삼백사십일분의 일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아타리 연출조차도 이십구 개가 매번 해소에 들어갈 때마다 랜덤 처리가 되므로 말도 안 되는 형편없는 연출에도 아타리가 되는 경우도 있죠. 이, 그리고 이건 아타리 확률이 칠십 퍼센트 뭐 이런 빠찡코 설정 잡지가 있었잖아요. 이런 건 칠십 퍼센트의 확률로 아타리 설정이 될 수 있다 입니다. 즉 칠십 퍼센트 확률인데 안 터지잖아요. 그럼 그건 그때 안 터지는 설정이었을 뿐입니다. 자, 그럼 전체 평균을 몇 프로를 유저에게 환원할까요? 이게 바로 빠찡코 업체에서 따라, 업체에 따라서 자기네 수익을 정하고 나머지를 유저에게 환원을 해주는데요. 만약 운영비 포함해서 하루에 팔백만 원이 필요하다면 그날 매출이 천이백만 원이 났다고 하면 사백만 원을 돌려주겠죠. 만약 설정이 이 설정으로 매출이 이천사백만 원이 났다면 팔백만 원을 도, 돌려줄 겁니다. 그리고 다음날 쿠기 조절로 환원율을 더 높여주겠죠. 업계 종사자분들에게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지난번 제 컨텐츠에서도 자-, 가볍게 언급을 해드렸는데요. 원래 파친코는 오사카 주변에 모여 살게 된 한국인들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어, 일본인들의 억압 때문에 구석진 곳에서 모여 살아야만 했다고 할 때 했었을 때가 있었는데요. 그때 심심해하던 한 사람이 핀볼 같은 비슷한 걸 만들어서 구슬을 쏘아 올려서 떨어진 위치에 따라서 돈을 주는 식의 게임을 만들었는데, 그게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려서 본격적으로 하게 된 것이 시초라고 합니다. 때문에 파친코 산업의 구십팔 퍼센트가 재일교포고요. 이 퍼센트는 그 재일교포에게 잘해주었던 일본에게, 일본인에게 권리를 준 것이죠. 하지만 일본에서는 입지, 일본에서의 입지를 위해서는 야쿠자의 힘을 빌릴 수밖에 없던 게 그때의 현실이라서 파친코는 야쿠자들의 돈줄이 되어서 야쿠자들이 뒤를 봐주는 대신에 대가를 엄청나게 뜯겼습니다. 하지만 야쿠자가 쇠퇴하는 틈을 타서 일본 정부의 보호를 요청하게 되었던 타이밍이 있었죠. 그래서 경찰 오비들로 구성된 경호업체가 파친코에서 야쿠자를 몰아내주고 파친코 매출의 삼십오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주면서 양지로 나오게 된 것입니다. 정부는 순식간에 십조 원에, 십조 엔에 육박한 수입이 생기게 되었죠. 그래서 많은 부정적인 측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파친코를 밀어줄 수밖에 없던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버블 침체 후에 사람들이 시장에서 돈을 안 쓰면서 파-, 더더욱 파친코는 중요한 세수이면서 내수 시장을 활성화시키는 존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정부 시스템 연동 개발에 참여했던 지인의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파친코에서 기계에 현금을 넣는 순간 리얼타임으로 정부 시스템의 매출이 집계되어서 조금도 매출을 속일 수 없게 해주는 조건으로 경찰이 지켜주는 시기라고 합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번성했던 파친코는 정부의 눈에는 일반의 피를 빠는 입장으로 보는 시선이었기 때문에 지속적인 룰 변경을 강요를 당했습니다. 일일 최대 지출을 제한하거나 일일 최대 대-, 대담화를 제한하거나 때문에 하루에 가장 많이 잃어도 이십만 엔까지는 잃지 않도록 하고 딸 때도 연찬이라고 부르는 연속으로 맞을 확률을 줄이는 등 규제가 심해졌습니다. 도박이란 것은 일확천금을 노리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인데 아무리 해도 예전처럼 하루에 사오십만 엔을 버는 사람들이 나오지 않게 되니까 유저들의 발길이 다른 곳으로 가게 되었죠. 이 시기에 온라인 파친코에서는 가볍게 즐기기만 하려는 유저를 끌어들였고 도박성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시 경마나 불법 카지노 쪽으로 돌아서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이천십 년경에 이십사조 엔 매출이었던 파친코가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십사조 엔이 되었지만 경마는 이천십 년경에 오조 엔이었던 것이 이천이십이 년도엔 칠조 엔까지 올라갔고요. 온라인 파친코는 환금이 안 되었지만 빠르게 매출이 성장을 했습니다. 온라인 파친코는 환금이라고는, 환금이라고 돈을 바꿔주는, 바꿔주지 않는 대신 적은 돈으로 오래 즐길 수 있었으면서 이십사 시간 즐길 수 있어서 파친코 영업이 끝나는 밤 열한 시부터는 온라인 유저가 늘어나는 경향도 보이고 있죠.
이렇게 날이 갈수록 유저는 다양한 곳으로 빠져나가는 바람에 많은 파친코가 폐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작은 점포를 하나 가진 지인도 작년에 결국 적자를 못 이겨 폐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작은 파친코가 폐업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파친코는 넣는 만큼 나오는 기계입니다. 대체로 넣은 돈의 삼분의 일 정도는 나옵니다. 즉, 앞에 두 명이 삼만 엔씩 잃었다면 내가 조금만 넣어도 이만 엔 이상 나올 확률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적은 파친코에는 가려고 하지 않게 되죠. 그게 악순환이 되어서 사람들이 줄어들기 시작하면 더욱 가속화되고 결국 사람이 없어서 망하게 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기계를 이 주에 한 대 이상은 반드시 교체를 해야 하는 암묵의 룰이 있습니다. 교체 대수를 줄이면 그 다음에도 줄인 수 이상은 공급받을 수 없습니다. 신기종을 공급받으려면 반드시 신기종을 일정 대수 이상 지속적으로 할당받아야 합니다. 때문에 유저가 없어도 울며 겨자 먹기로 신기종과 구기종을 적절히 섞어서 받아야 하는데요. 구기종은 약 이십만 엔 전후, 신기종은 비싼 거는 한 이백사십만 엔까지도 합니다. 기계 한 대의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오백 대 규모라면 최소한 오십 대 이상은 교체를 해야 하는데 평균 백만 엔만 쳐도 이 주 만에 오천만 엔씩 지불을 해야 하는 것이죠. 결국 이 페이스를 놓치면 신기종을 더 못 받고 신기종이 적어지면 유저는 더 안 오고 이런 악순환에 자멸하게 되어 있죠. 이게 바로 파친코가 망하게 되는 이유고 아직도 십사조 엔의 매출이라 잘 되는 데선 여전히 사람들이 줄을 서서 달려들고 있지요. 다른 곳에서 알려주지 않은 빠찡코에 대해서 그럴싸한 영상보다는 훨씬 더 설명이 명확하지 않나요? 혹시 더 궁금한 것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끝!